041. 사장이 되면 친구들을 어떻게 할까? 회사의 대표가 되는 순간 그리고 그 회사가 성장해 나가면서 생기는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가 친구 문제다. 기업 규모가 커질수록 사장은 친구를 사귀는 것이 어려워진다. 오랜 친구들과 사업 이야기를 할 수도 없다. 잘못하면 자랑이 되거나 비전문적인 조언만 난무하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사내에서 친구를 구할 수도 없다. 사장과 직원은 같은 배에 타긴 했어도 첨예한 이해관계가 있고 회사의 대표와 고용자라는 위치가 결국은 시각적 차이를 극복할 수 없기 때문이다. 결국은 경제적 이해관계를 넘어서는 진실한 친구 몇 이외 모두 거리를 두게 된다. 그러다 보니 어떤 경우에는 모든 친구가 사라지는 경우까지 발생한다. 사람이 친구가 없다는 것은 인간 사회 조직 안에 속하지 못한다는 말과 같다. 여기서 말하는 친구는 아는 사람과는 다르다. 진정한 친구란 상대에게 정직해야 한다. 같은 철학을 갖고 있지 않아도 서로를 이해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 뒤에서 험담하지 않고 당신의 비밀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어야 한다. 좋은 친구의 특징은 약속을 지키고 서로를 지지하고 무엇보다 상대를 공감하는 능력이 있다. 따라서 듣기는 필수적 능력이다. 당신이 말하고 질문하고 토의하는 것을 나눌 수 있어야 한다. 일방적 듣기와 일방적 말하기는 친구로서 하지 말아야 할 행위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들과 같이 있으면 기분이 좋고 보호받는 느낌이 들며 영감과 용기를 주는 사람이어야 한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과 함께 어울릴 시간의 영역이 같아야 한다. 아무리 좋은 사람도 함께할 시간이 적으면 깊은 우정을 쌓지 못한다.
반면에 나쁜 친구는 항상 당신의 문제보다 그의 문제를 크고 중요하게 다루는 사람이며 끊임없이 당신의 감정을 소모시키는 사람이다. 당신을 불편한 자리로 데려가거나 범죄 혹은 위험한 행동을 부추기는 사람도 있다. 당신의 삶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친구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그래서 오래 알고 있었거나 가까운 곳에 산다고 모두 좋은 친구가 아니다. 당신을 도구로 사용하거나 장식물로 여기는 사람도 나쁜 친구다. 나는 이런 사람을 친구라고 부르지 않는다. 아는 사람이라고 한다. 그래서 당신의 삶에서 친구라고 불리는 해로운 사람을 계속 둔다면 좋은 친구들이 당신 삶에 들어올 공간을 빼앗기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사장이 되어 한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 예전의 친구들과 서로 다른 사회적 관점을 갖게 되고 인식의 수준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게 된다. 사람의 사회적 위치나 생활 환경과 같은 외부적 요인은 친구 관계의 기초적 바탕이 되는데 이것은 당연한 순리다. 인간은 같은 환경의 사람들과 공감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이다. 자신과 비슷한 친구들을 찾기 시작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성인이 되어 새로운 친구를 사귄다는 것은 어렵다. 그러나 충분히 그만한 가치가 있다. 오히려 같은 동네에서 함께 자랐거나 학교에서 만난 친구들과는 어릴 때의 추억을 공유할 수 있는 것 이외는 이미 너무 다른 삶을 살아온 사람들이다. 성인이 되어 그들을 만나보니 내가 전혀 모르는 사람이라 생각할 정도로 나와는 다른 사고관을 가진 것을 알게 됐다. 그래서 나는 사업을 하면서 좋은 인품이나 능력을 지닌 사람들을 친구로 사귀기 시작했다.
존중할 만한 지식이나 철학적 태도를 가졌거나 혹은 비슷한 규모의 사업을 하며 느끼는 동질감을 바탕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고민을 함께 해결해 줄 만한 사람들을 친구로 사귀기 시작했다. 결과는 아주 성공적이었다. 어색함을 무릅쓰고 친구를 청한 보람이 충분하다. 내가 사장학교에서 수업하면서 같은 수업에 들어온 제자들이 수업이 끝난 후에도 한 선생에게 배운 동기라는 이유로 평생 친구가 돼 형제 자매처럼 함께 어울리는 것을 볼 때면 너무도 부럽다. 나는 그들에게 나에게 배운 것이 반이고 서로에게 배우는 것이 반이라고 말한다. 이들은 서로 업종과 나이와 성별이 달라도 함께 어울려 수업 후에도 함께 나를 찾아오고 같이 공부하고 같이 여행한다. 그 효과를 너무 잘 아는 나는 이들의 활동을 지원하고 격려한다. 사장 노릇을 하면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고민과 질문들을 서로 모여 함께 나누는 모습은 내 젊은 시절 가장 필요했던 부분이었기 때문이다. 결론적으로 사장들은 다른 회사의 사장들과 친구를 맺어야 한다. 사장학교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는 데 최적의 장소다. 이들은 직원이나 가족에게 혹은 옛 친구들에게 묻거나 위로받지 못하는 문제들을 함께 공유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 서로가 서로에게 선생이 되고 친구가 되고 동료가 돼주면 된다. 다만 반드시 조심할 것은 이런 우정의 관계를 이익의 목적으로 혹은 한 번의 돈벌이로 사용하지 말고 서로에게 진정한 친구가 되어 인생 전체를 이롭게 하는데 사용하기 바란다. 042. 나이별로 버는 돈의 모습.
10대에 버는 돈은 솜사탕이다. 거품처럼 사라지고 잡기만 해도 녹는다. 이때 버는 돈이 의미 있게 사용될 리 없기 때문이다. 20대에 버는 돈은 모래다. 잡아도 흘러내리고 뭉쳐지지 않는다. 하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것이 많아 결코 손에 잡히지 않는다. 30대에 버는 돈은 종자다. 어떤 씨앗을 가졌느냐에 따라 남은 생이 바뀐다. 알곡을 가졌으면 몇 배로 키울 것이고 쭉정이를 가졌으면 있는 것도 사라진다. 40대에 버는 돈은 흙이다. 불에 달구면 벽돌보다 단단하다. 이때 모으지 못하고 배우지 못했으면 더 이상 기회는 없다. 50대에 버는 돈은 꽃이다. 가장 아름답지만 곧 시든다. 정점에서 내려오지만 다행히 모으고 유지하는 능력이 최고조에 달한다. 60대에 버는 돈은 소금이다. 아무리 멋지게 보려 해도 짠하다. 70대에 버는 돈은 피와 같다. 남은 목숨을 팔기 때문이다. 늦게 낳은 자식 때문이기를 바랄 뿐이다. 그 외엔 허망하다. 043. 훌륭한 선생의 두 가지 조건. 학교에서는 배운 후에 실행하지만 사회에서는 실행 후에 배운다. 그래서 사회에서는 배움을 얻는 데 혹독한 가치를 지불하게 된다. 이런 점을 개선하려고 뒤늦게 공부하러 다니고 선생을 구하는 사장들이 있다. 나는 이들이 내게 하는 질문을 들을 때면 마음이 무겁다. 내가 하는 답변에 따라 오늘 누가 해고되거나 조직이 바뀌거나 회사의 방향이 달라질 것을 알기 때문이다.
한 조직의 장에게 선생으로 다가가는 사람들의 위치가 이만큼 중요하다. 그래서 사장들은 선생을 찾을 때 반드시 두 가지를 살펴본 후에 결정해야 한다. 첫째, 그 선생이란 사람이 상대를 자신의 안에 가두려는 사람인가를 살펴야 한다. 가둔다는 의미는 이 사람이 평소에 내가 누구를 성공시켰다라고 자랑하는 말을 한다면 가두는 선생이다. 회사의 성장에 그의 가르침이 큰 힘이 될 수 있었는지 몰라도 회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결정이 내려져 만들어진 산물이다. 그 하나의 가르침으로 성공하는 것이 아니다. 그런데 그가 그 공을 매번 취하려 한다면 실제로는 작은 사람이다. 또는 그가 만약 내가 다른 선생을 찾아가거나 소개를 해준 분과 따로 연락하는 것을 서운해하면 가두는 사람이다. 가두는 선생의 특징은 제자들이 자기 없이 성장하는 것을 가장 싫어한다. 둘째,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말하는지 살펴야 한다. 선생이 가장 부끄러울 때는 제자들이 묻는 것에 대답하지 못하는 것이다. 그러나 그보다 더 부끄러운 짓은 모르는 것을 아는 척 하는 것이다. 이런 사람은 제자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할 수 있다. 길을 모른다고 하면 다른 사람에게 물어볼 기회가 있었을 것이다. 단지 대답을 못하는 것이 부끄러워 엉뚱한 방향을 가르쳐 준다면 다시 돌아와야 하는 수고가 생긴다. 만약 여행길이라면 시간과 기름값 낭비 정도로 끝나겠지만 사업은 돌이킬 수 없는 실수로 다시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다. 당연히 제자들을 아낀다면 모를 땐 모른다고 말해야 한다. 매사에 정답을 알고 있다는 듯이 무엇을 물어도 척척 대답한다면 반드시 의심해야 한다.
전문 용어, 법칙, 그래프, 도표가 많고 복잡한 수식이 많은 PPT를 띄우는 강의라면 일단 경계해야 한다. 보편적 지식은 원래 말이 어렵지도 복잡하지도 않다. 기가 막히게 잘 만들어진 PPT 파일들은 그 이론을 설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멋진 PPT 강의를 위해 역으로 이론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흔하다. 제자들을 위해 가르치고 싶은 것을 설명하려고 만드는 PPT가 아니라 자신이 훌륭한 선생이라는 것을 알려주려고 만들기 때문이다. 그래서 너무 달콤하고 현란한 강의들은 솜사탕 같다. 강의 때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게 들었지만 지나고 나면 배가 허전하다. 따라서 훌륭한 선생은 자신의 전문성과 실제 경험 안에 있는 것들만 가르쳐야 한다. 선생이라는 이유로 모든 것에 대한 답이 있을 수는 없다. 전문 영역과 경험 외엔 의견일 뿐이다. 또한 훌륭한 선생은 신뢰할 수 있어야 한다. 더불어 열린 마음과 보편적 도덕성을 동시에 가진 사람이면 좋다. 편견 없이 가르칠 수 있기 때문이다. 제자가 직면한 어려움과 도전을 이해해야 하고 인내심을 갖고 제자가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도록 경청하고 도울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 무엇보다 도전과 영감을 주는 능력이 필요하다. 선생에게 다가가면 희망과 용기가 생겨야 한다. 걱정과 불안을 만드는 선생은 피해야 한다. 제자가 성장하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전하는 동시에 영감을 주고 동기를 부여할 수 있어야 한다. 여러분은 절대로 한 명의 선생만 두는 실수를 하지 마라. 한 명의 선생을 너무 존경해서 그 선생님 같은 인생을 살고 싶어서 그를 추종하는 일을 절대로 하지 마라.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의 모든 것이 장점일 수 없고 옳을 수 없다. 자신의 관심사에 여러 명의 멘토를 두고 교차하며 공부해야 한다.
한 사람만을 따르면 절대로 그 사람을 넘어설 수 없다. 그가 진정한 선생이라면 제자가 그런 태도를 보이는 것을 걱정하고 스스로 멀리 할 것이다. 결국 여러 선생의 가르침의 장점이 겹쳐지며 내가 완성되어 가는 것이다. 정말 좋은 선생은 여러분이 제자됨을 자랑할 뿐 내 덕에 성공한 사람이라 자랑하지 않으며 당신들을 저녁 자리에 불러내지 않을 것이다. 회사에 초대 없이 찾아오지 않을 것이다. 제자들 모임에 함부로 나서지 않을 것이다. 선물을 요구하거나 받고 기뻐하지 않으며 그의 경쟁자에게 배우는 것조차 기쁘게 이해해주는 사람일 것이다.